오늘 저 집사람이 너무 침대에만 누워 있어서 강제로 맛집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. 절로 통이 있으면 되는데 저 길이 통이 있나? 아니, 막혔네, 막혔어. 거기도 막혔니? 여기네, 그러면. 아니네, 여기도 막혔네.
나를 그늘로만 데리고 가준다고 약속했거늘 저기 저 앞에 길이 안 끝나지 않니?
다 왔어, 이제.
아니, 오늘은 폼 잡는다고 높은 거 신고 왔잖아.
야, 지금도 한 38도, 7도 뭐 이 정도 되잖아. 다 왔어, 진짜 다.
그냥 집에서 영화 이야기나 할 거.
아, 정말 다 왔어.
아,
영화 얘기 재미없어. 아이고, 덥다. 진짜 다 왔다. 저기서 딱 틀면 있어, 이제.
어,
여기가 아니고 그 다음에서 좌회전일 거?
어.
왜 그래, 왜 그래. 괜찮아?
안, 하나도 안 괜찮아.
아니, 조금만 참아라, 순통아.
정말 화가 나요.
아, 진짜 여기면 끝이야, 진짜. 여기서 들어가면 돼. 진짜 다 왔어. 응? 하나 더 가야 되나?
제주도 가요. 오늘은 너무 화가 나.